호중 씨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<clears throat> 저하고 비슷하게 참 면이 좀 넓어서 내가 좋아해요. <laughs> 근데 이쪽은 미남이면서 면이 넓고 나는 어딘가 모르게 참, 참 거시기하면서 넓고 그러니까 내가 참 호중이한테 항상 좀 내가 좀 쩔립니다, 사실. 어, 그건 분명한 사실.
네.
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는가?
우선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새해 인사니까 또 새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요. 어, 어.
여러분, 진성, 우리 정말 진성 선배님 빅쇼에 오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야, 진짜 이렇게 A가 또 깍듯해요. 자기는 어차피 우리 귀한 어, 호중 씨를 모셨으니까 그냥 보내기 또 그렇잖아요. 그렇죠? 자, 아주 겸손한 노래 내가 바보야라는 노래를 호중 씨와 함께 듀엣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바보야!